나 500원 받았다. 저널. 아유, 돌아다니면서 자기 소개를 하래. 여기 역시 시골이라 그런지 이웃에 왕래가 많나 보네요. Some people might be... 이건 뭐지? 엑소스? <laughs> To meet new farmer. 지금 28명 중에 2명의 사람을 만났는데 28명을 다 만나라 그 말이구나. 아니 뭐야 이거. 아, 저기요. 아이? 아, 옮기는 거고, 밥이고, 티비. 티비 물을 주면 망가지겠지? 이건 뭐지? 안 돼! 뭐야, 뭐야, 갑자기. 아, 아, 에? 엥? 뭐야? 저기, 얘한테 물을 주려고 하면 얘한테 줘야지. 아! 얘는 물 주는 게 아닌가 봐요. 이거 못 집나? 이걸 부술 수 있나? 안 되네. 곡괭이로 부서지나? 안 되네. 일단 나가볼게요. 아! 아. 아니, 아, 나무는, 나무 먹었다. 돌도 깨지나? 돌은 곡괭이로 깨야 되나? 곡괭이로 돌도 깨지네요. 일단 우리 집 앞을 청소해야겠어. 뭐야, 뭐야, 걸렸어. 에이! 어디서 풀을 이렇게 심하게 난 거야? 얼마나 이걸 방치한 거예요, 할아버지? 아, 이건 우리 도끼인가? 일단 나무가 많으니까, 나무 많이 캐면 뭐가 좋지? 풀은 도끼로도 되고, 곡괭이로도 되고 그러나 보네요. 저 나비 잡아지나? 야! 야! 안 되네. 아, 이거 꽃밭은 또 곡괭이로 갈아야 되나 봐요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아, 안 되는데? 아니, 이거 안 되는구나. 자. 아니, 도끼 아니잖아, 이거. 곡괭이였잖아. 일단 돌부터 다 치워야 될 것 같아요. 너무, 이 마당, 앞마당이 너무 지저분해. 누가 이렇게 돌을, 어? 아니, 솔직히 이렇게 집 앞에 돌을 많이 갖다 놓는 거는 누가 아기가 있어가지고 그렇지 않은 이상 다 부숴. 돌덩이 부숴. 아, 근데 왜 이렇게 느려? 아, 사람 살려. 이거 돌 많이 가져가지고 느린가 봐요. 그리고 얘 지금 잠들었는데? <laughs> 피곤한 것 같은데? 저기, 얘 안 캐치나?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맨손이 되려면 어떻게 하는 거지?
이건 뭐야? 이상한 게 있네? 지금 약간 피곤해서 느린 건가? 아니, 이거 다 들어가는구나. 돌 막 다 집어넣어. 풀도 다 집어넣어. 곡괭이는 안 돼. 뭔지 몰라도 다 집어넣었다. 아니, 지금 피곤해가지고 너무 느려. <laughs> 아니, 한국 사람이면 이 정도로 느려지면 안 되지. 아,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하나 봐요. 얘 지금 반쯤 눈이 감겼다. 어떻게 들어가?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? 어떻게 맨손이 되는 거지? 아니, 얘 지금 졸고 있잖아. 얘 문 앞에서 졸면 어떡해? 내가 지금 씨앗을 버려버렸네. 아이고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너무 열심히 일해가지고 밤도 안 됐는데.